자, 안녕하세요. 자, 인사.
안녕.
안녕 해줘. 이렇게 안녕. 아, 안녕하세요. 바깥생활입니다. 이제 곧 간절기잖아요. 지금부터 간절기입니다. 밤에 되면 춥습니다. 곧 가을이라서 밤에 되면 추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얘기해 볼 거는 간절기에 들고 가면 좋은 제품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요거 물주머니. 이거 물주머니 아니더라도 탕파? 따뜻한 물을 채워 가지고 요거 할 수 있는 요거 물주머니 들고 가면 좋아요. 타프 아래에 있던지 텐트 안에 들어가서 침낭 안에 넣던지 요거만 넣어도 한겨울은 약간 부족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추위까지는 충분히 견딥니다. 가을철 갖고 가면 좋을 만한 제품 첫 번째로 꼽은 게 이 바로 물주머니입니다. 저는 요거는 항상 꼭 챙겨가요. 날 추울 때는. 그리고 밖에서 불멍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초초 봐봐, 이렇게 배에 이렇게 딱 해놓으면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따뜻해서 좋아요. 그리고 요거 말고라도 저는 이번에 아마 구매할 생각이 있습니다. 요거 말고 애기들용 조그만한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주머니나 손에 쥐어주면 좋으니까 첫 번째로 요 물주머니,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요거 라디에이터입니다. 요게 한겨울에는 난방 용량이 충분치가 않아서 추운데요. 지금 이 계절쯤에 가셔가지고 밤에 떨지 않고 주무시려면 요거 텐트 안에 넣어 놓으면 굉장히 좋아요. 뭐 기름이 들어간다거나 뭐 태워서 하는 난방기구가 아니라 전기로 하는 난방기구라 가지고 일산화탄소 같은 거 발생 염려도 없고, 그리고 많이 뜨겁지가 않아서 애기들이 손을 이렇게 닿아도 큰 화상은 입지 않는 난방기구라서 요거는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전기장판. 전기장판이야 뭐 집에서 쓰시는 거, 집에서 쓰시는 거 아무거나 챙겨 가셔도 돼요. 전기장판이 없으면 생각보다 지금 날씨 밤 되면 한기가 많이 올라와요. 그렇기 때문에 물주머니, 미니 라디에이터, 전기장판 요거 세 개는 꼭 챙겨 가세요. 그리고 지금 날씨는 난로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요 세 가지 정도면 큰 부담 없이 간절기에 난방할 때 떨지 않고 주무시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전기장판 말고는 이거 전부 다 제가 초초 잠깐만, 전기장판 말고는 이거 물주머니도 리뷰해놨고 소형 라디에이터도 리뷰해놨으니까 그거는 위에 상단 카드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초초 새로운 개인기 하나 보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초초, 자, 사랑해. 사랑합니다. 아니 아니 그건 사랑의 키스고, 자, 사랑해요. 어, 아니 사랑해요.
사랑해요. 초초. 자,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 뵐게요. 아, 그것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사랑 키스. 자, 사랑해요. 두 손으로. 자. <laughs> 요거 다음 주에 완성할 것 같아요. 지금 안녕하고 사랑의 키스는 완벽한데 사랑해요는 오늘 처음 하는 거거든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해, 사랑해요.